네, 안녕하세요. 고신대학교 복음병원 소화기내과 김재현입니다. 대장 용종이란 것은 대장 점막에 발생한 혹을 얘기합니다. 정상적으로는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데요. 근데 어떤 이상 소견이 점막에 발생을 하게 되면 혹처럼 이렇게 볼록하게 생기는 것이죠. 그것을 용종이라고 합니다. 이 대장 용종을 어, 양성 용종 그리고 악성 용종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양성 용종이란 것은 과형성 용종이나 염증성 용종 등을 얘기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은 암으로 발전하는 퍼센테이지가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어, 악성 용종이란 것은 이제 선종이나 톱니선종을 얘기하는데 이것은 암으로 발전할 우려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제거를 해야 되는 것이죠. 대부분의 용종은 저희가 바로 제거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 저희가 육안적으로 봤을 때 악성인지 양성인지 어느 정도 감별이 가능한데 이것이 어, 항상 정확한 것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정확하게 보려면 용종을 제거한 다음에 이것을 병리과로 보내서 현미경으로 정밀 분석을 하게 되면 이것이 정확한 조직학적 타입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양성인지 악성인지 감별이 되는 것이죠. 때로는 그 직장이나 S자 결장, 즉 아래쪽에 아주 다발성으로 하얗게 어 이제 과형성 용종이 다발성으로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그 저희가 굳이 절제를 하지 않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다발성으로 발생한 과형성 용종을 분석을 해봤을 때 문제가 되는 경우가 거의 제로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경우는 제거를 하지 않고 남겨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체질적으로 그렇게 잘 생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것을 잘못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나쁜 짓을 했는지, 뭐 평소에 화가 많아서 그런지 뭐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그런 팩터들도 영향을 준다고 돼 있긴 한데, 근데 체질적으로 그렇게 생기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똑같이 뭐 이제 술 많이 먹고 똑같이 고기 많이 드시는 분들도 어떤 분들은 안 생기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이 좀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크기가 오 밀리미터 미만인 용종은 우리가 이제 이 겸자 가지고 네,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 센티미터까지 조금 더 커지면 그때는 이런 조직 검사하는 겸자 가지고 제거가 안 됐기 때문에 올가미를 이용해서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용종은, 어, 이제 바로 올가미를 제거를 하게 되면 천공의 발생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용종의 아래쪽에 생리식염수를 주입을 해서 불룩하게 띄운 다음에 올가미를 걸어서 제거를 할 수가 있고, 이 센티미터가 넘어가게 되면 올가미 이용하는 것도 완전 절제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저희가 내시경 칼을 이용해서 절제를 하게 됩니다. 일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용종의 경우에는 저희가 입원해서 하세요라고 권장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이유가, 어, 이 올가미를 제거, 통해서 제거를 하거나 내시경 칼을 이용할 때는 전기를 통하게 되거든요. 근데 전기를 통하게 되면 이 전기가, 어, 아래쪽 그 점막 하층 근육층에 영향을 줘서 뒤늦게 출혈이 발생하는 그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원을 해서 이것은 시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라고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시술이거든요. 네, 수술에 비하면 좀 아무래도 난이도는 떨어지지만 시술을 한 거기 때문에 안정을 좀 하셔야 됩니다. 용종 떼고 나서 바로 이제 등산하시거나 아니면 무거운 짐을 드시거나 운-, 무리한 운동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의료진들이 용종을 제거한 다음에 어, 주의사항들을 알려드립니다. 주의사항들을 반드시 숙지를 하시고, 어, 안정치료, 안정을 하시는 게 좋고요. 또한 용종을 제거한 다음에도 이것이 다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고 또 언제든지 용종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기적으로 꾸준히 검사를 하시는 것이 또한 필요하겠습니다.